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미혜입니다. 여러분은 복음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합니까? 기뻐합니까? 저는 복음과 함께 고난받기를 기뻐합니다. 즐거워합니다. 왜 저는 복음과 함께 고난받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심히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를 통해 고난을 받기를 기뻐하는 주님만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십자가에서 아낌없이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셨습니다. 바로 성령님입니다. 주님입니다. 주님은 구원받은 자, 은혜를 받은 자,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자를 통해 고난에 참여하는 분이십니다. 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영혼을 살리러 오신 것입니다. 저는 복음을 깨닫고 제 문제를 던졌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것이 오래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복음을 깨닫는 즉시 영혼들을 바라보는 눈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더 행복한 이유는 뭘까요?
성령님과 사랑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깨달은 삶은 1분을 살아도 행복한 것입니다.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태어나 이렇게 뜨거운 사랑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복음을 1분이라도 깨달았다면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지금도 복음을 몰라 1분 1초가 지옥같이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제 잔이 넘칩니다. 정말 한없이 행복합니다. 남은 인생 복음을 위해 살 수 있다는 것 한없이 행복합니다. 또 다른 누군가가 지옥같이 살고 있을 텐데 그들을 위해서 주님의 통로로 살 수 있다는 이 삶이 한없이 행복합니다. 그런 제가 그동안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안겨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것이 제 남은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제게 받은 행복을